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아침에 일찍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 가지고 경기도 곤지암에 있는 예, 화담숲으로 왔습니다. 화담숲. 그래서 아침에 도착을 일곱 시 사십 분에 도착해 가지고 이제 화담숲 입장해 가지고 지금부터 화담숲 어, 주변 경관을 보면서 어, 산책을 하고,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쭉 가면서 그 멋진 경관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가을이 깊어가네요. 가을이 깊어가다 보니까 단풍들이 많이 이렇게 울긋불긋 변해 있습니다. 가을에 어, 화담숲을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멋지다. 어이, 빨갛고 막 노랗고 그냥 막 형형색색입니다. 형형색색. 아, 늦가을의 정취. 뷰티풀.
아, 이쁘다.
예? 원더풀. 영어가 다 나오네 오늘. <laughs> 뷰티풀, 원더풀 두 개 다 나와. <laughs> 어, 외국에 온 것 같아. 예?
오, 야,
요, 요, 오른쪽, 오른쪽, 여기, 여기.
풍경 너무 좋다.
예, 예?
아우, 이쁘다.
너무 멋지죠? 아,
제주도 같아.
예, 여기가 이제 그 중간 지점인데요. 이끼원 둘러서 가는 길하고 철쭉 진달래길, 자작나무 숲길 있고, 저쪽 앞에, 앞편 쪽이 이제 이끼원 둘러서 가는 길이고, 요쪽이 이제 철쭉 진달래길, 자작나무 숲길입니다. 예.
자꾸 기울어져.
그래도 오늘, 오늘 나온 보람이 있네. 새벽같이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 어? 가을의 단풍이 여기서 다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여기가 명당자리네. 와, 끝내준다, 끝내줘. 이게 화담숲의 그 최고의 명당 코스. 예? 가을에 왔나 봅니다. 낙엽이 떨어지면서 지금 단풍이 빨갛게 물들이 있고, 예? 가족들이 오손도손 걸어가는 모습. 예. 낙엽은 떨어지고 빙글빙글빙글 도는 화담숲. 예?
고개 돌려. 고개 돌려.
아니, 동영상 찍어? 동영상?
어.
동영상, 동영상 찍어.
아니, 일단 사진 찍.
자, 스탠바이. 큐.
하나, 둘, 셋.
숲 트레킹 코스입니다. 숲 트레킹 코스. 여기서부터는 이제 숲으로 가는 길입니다. 예, 고즈넉한 가을, 예, 아주 좋습니다. 가을의 풍경을, 단풍을 보면서, 예, 조용한 이 산책길을, 숲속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기는 화담숲입니다. 화담숲. 화담숲, 화담숲 전망대에서 바라본, 예, 산입니다. 산. 정광산. 예, 요 앞에 저기 머리 부분이 정광산 사백구십오 미터. 저쪽에 있는 게 노고봉 해발 오백칠십 미터. 저쪽 끝에 끝쪽에 있는 봉우리가 저기 저, 저 태화산 해발 육백사십사 미터. 바로 옆에 있는 게 미역산 해발 육백 미터입니다. 곤지암, 어, 화담숲에서 바라본 경치입니다. 화담숲의 폭포, 화담숲 연못. 아, 멋있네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에 있어? 아, 이분이 새를 좋아했구나.
그 모노레일이 있고요. 모노레일 타고 내려가는데요. 요 길로 계속 이제 가겠습니다. 가는 곳마다 이렇게 단풍이 울긋불긋 펴 있습니다.
분재원 가는 길. 십일월에 늦가을의 단풍. 와, 멋집니다. 장관이에요. 예. 예, 분재원 길입니다. 계속 이렇게 분재가, 예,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오늘 화담숲, 예, 두 시간 파, 아, 거의 세 시간 가까이 화담숲 전체를 다 둘러보았습니다. 굉장히 멋있었습니다. 화담숲이 가을에 그 풍경을 볼 수 있는 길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좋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 더 멋진 길과 더 좋은 길로 산으로, 어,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